우리 신세계 프로퍼티가 단순히 이제 부동산 디벨로퍼다라고 하는 생각은 저는 그건 굉장히 단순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만드는 공간은 고객을 위한 공간이기 때문에 결국 인간의 삶에 대한 고민부터 시작해야 돼요.
저희는 모든 일을 시작할 때 사람과 공간, 이 질문으로부터 모든 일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실무하는 입장에서 어 이게 된다고? 좀 솔직히 좀 당황스러웠어요. 결과적으로는 그런 회사의 의사결정이나 철학들이 옳았던 것 같습니다.
첫째는 왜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왜 이걸 해야 되는지.
두 번째로 고객분들이 어떤 삶을 구상해 나가는지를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과 고객의 삶, 이 두 가지의 상관관계를 알아야 특별한 공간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더군다나 테마파크를 만드는데 철학적 자문을 구한다는 것은 정말 이건 한국에서 생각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역사에 남은 일이 아닌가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빅데이터 분석의 전문가라든가 건축가는 물론이고요. 철학가도 계셨고요. 문화 전문가도 계셨고요. 정말 다양한 분야의 많은 분들이 모여서 아이디어를 정말 쏟아내시더라고요. 신세계 프로퍼티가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을 모아서 도시의 설계 방향을 정하는 것이 이게 굉장히 인간 중심적이라고 생각해요.
프로퍼티는 서로가 서로를 각 분야의 전문가로 인정하고 같이 새로운 미래를 꿈꾸면서 치열하게 도전하는 그런 분위기의 회사예요.
누구나 알만한 랜드마크를 만들었다는 점, 그 랜드마크를 라이프스타일로 채운 점, 거기에 있어서만큼은 저희가 최초라는 점.
견주들한테는 강아지랑 같이 쇼핑을 할 수 있다. 펫 파크도 있고 편의시설도 되게 잘 되어 있거든요.
매번 똑같을 수 있는 일상에서 도심 속에 예쁜 공간이 있으니까 좀 새롭고 책도 좀 읽고 하다 보니까 영감도 받고 위안도 되고 그런 새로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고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고객들이 시간을 내주셔서 더욱더 오래 머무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우리가 공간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니까 특별한 경험이 생기고 또 새로운 판타지 같은 공간이 열리는 것 같아요.
어떻게 쇼핑몰에서 자동차를 구매할 수 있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쾌적하고 넓은 공간에 저희 브랜드의 뭔가 아이덴티티를 좀 실험할 수 있는 좀 최고의 기회라고 저희가 생각했던 것 같고요.
저희가 만들고 싶은 공간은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곳이 아니라 고객분들이 즐겁게 체험을 하는 경험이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트렌드를 뒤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고객들에게 라이프 스타일을 제안하고 즐거움과 행복함을 느낀다는 데서 매우 특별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브랜드의 힘을 가질 수 있는 거에 많은 도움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꿈꾸고 추구했던 행복들을 이룰 수 있는 그런 발판들이 됐고,
신세계 프로퍼티에서 많은 전문가분들이 도움을 준다고 들었을 때 정말 매력적이었고 앞으로 전통시장이 어떻게 변화될지 많이 기대가 되었습니다.
그 라이프 스타일과 공간이 밀접하게 관계되면서 또 여기에 건축이 도입이 되면서 젊은이들이 선호하는 공간들, 자신의 삶에 대해서 좀 더 애정을 갖다 보니까 내 삶이 풍부하게 의미를 갖고 이루어질 수 있는 공간을 찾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모였을 때 그 공간에서 나는 시너지뿐만 아니라 저희 회사 그리고 저희 사업에도 분명한 시너지가 있을 거라고 기대해 봅니다.
이 일하는 공간은 일하는 사람들의 개성이나 색채가 뚜렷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독창적인 결과물이 나올 수 있겠죠.
제 아데일에 입점해 계신 헤어 디자이너 분들은 개인의 브랜드가 좀 더 커지길 원하시고, 고객분들은 좀 개인의 소비가 조금 더 자기에게 중심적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 점이 스타일리 성수가 추구하는 가치와 저희 서비스가 잘 맞아서
뭐 내가 퇴근하는 길에 뭔가 조금 더 특별한 하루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흔히 고객들은 오프라인 사업자가 왜 온라인까지 하지라고 생각하시는데 결국 그거는 분리되어 있지 않고요. 요즘 엠지 세대들은 이 오프라인 공간과 온라인 공간을 동일시 여기기 때문에 저희도 온라인 공간에 어떠한 컨텐츠, 저희가 잘하는 컨텐츠를 집어넣어서 엠지 세대와 같이 소통하는 그런 역할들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디지털 문명을 이해하고 엠지세대와 소통하려는 사람들 중에서 가장 핵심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커뮤니티입니다. 작은 커뮤니티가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는 스타필드 빌리지 프로젝트가 이 커뮤니티 중심의 디자인을 한다고 딱 들었을 때 와, 빅데이터를 확실하게 보는구나.
그 스타필드 빌리지는 더 나은 일상, 더 행복한 삶을 긍정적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지 않을까, 그런 커뮤니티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Shinsegae Property really understand the importance of design and the power it has to transform daily lives and create great experiences. So at Benoy, we've been really excited to work with them on the concept for Starfield Villages, which is really all about just that. It's about creating a great place that enriches the daily life experience.
새로운 인류가 즐거울 만한 요소들이 가득한, 거기에 아이오티라든가 또 로봇이라든가 모빌리티 서비스라든가 자율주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한껏 어우러지면서 인류의 편안함과 즐거움 그리고 행복함을 잘 만들어낼 수 있는 아주 조화로운 도시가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영감을 함께 나눠주기도 하고, 이런 선순환 구조가 계속 일어나는 도시야말로 정말 이 시대, 디지털 시대 소비자가 정말 원하는 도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화성은 이 시대 새로운 공동체를 위한 고민이 담겨 있는 곳이에요. 일하고 즐기고 그리고 꿈꾸는 곳.
신세계는 이제 그냥 기업의 브랜드가 아니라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가는 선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나가고 있다. 또 신세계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자긍심을 갖고 미래를 열어가는 선구적인 역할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만드는
사람 중심, 행복,
가치 있는 공간,
미래.
우리는 라이프스타일 developer
신세계 프로퍼티입니다.